네, 마지막 줄이에요. 오늘 4번 창 내려가 보겠습니다. 네, 4번 창입니다. 샤시 콘크리트 깨끗한 거 보이시죠? 네, 오늘 부분 제거 시공이에요. 네, 39평 40평이죠. 네, 1층이라 70만원이에요. 평당 2만원이 안 돼요. 자, 전구관을 무조건 확인하세요. 네, 평당 2만원도 비싼 겁니다. 네, 싼 게 아니에요. 자, 샤시 콘크리트 실리콘이 붙는 자리는 깨끗해요. 오늘 부분 제거 시공. 이 실리콘 쌓아놔져 있는 뒤쪽에 이제 백업재만큼 실리콘이 조금 남아 있어요. 예, 올제거 시공하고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. 이제 올제거 시공은 다 긁어내고 백업재를 이제 다시 박으니까 시간이 더 걸리죠. 완전히 100% 다 제거를 하니까, 예, 최대한 100% 가까이 제거를 하니까, 예, 이 부분 제거 시공은 백업재 과정을 없앴기 때문에 그만큼은 실리콘을 남겨놓기 때문에, 예, 우레탄을, 예, 이 단가를 줄일 수가 있는 거예요. 백업재 과정이 빠지니까. 자, 무조건 전구관 확인하세요. 예, 이 실리콘 제거하는 거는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100배 어렵습니다. 100배. 여러분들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생각하시는데, 직접 해보세요. 칼 들고. 100배 어려운 거예요. 100배. 네, 오늘 1층 70만원에 하고 옆에 90만원에 예약하셨는데 39평, 예, 9층. 예, 그분 쉬어가면서 해도 뭐 이틀이면 못하겠냐 뭐 이러는데, 예, 모르는 소리예요. 그분 그런 소리 하면 원래 저는 일 안 받아요. 지금도 계속 고민하고 있어요. 뭘 모르기 때문에, 예, 아까 좋게 얘기를 해가지고 이제 받을까 말까 고민하고 있는데, 그런 소리 하면 일 안 받습니다. 이 하는 게, 예, 진짜 죽을 만큼 힘들기 때문에, 예, 쉽게 생각하시는 분들 일은 절대 안 받아요. 이 여러분들은 쉽게 이 뭐 커터칼 두 방에 이렇게 제거하는 거 보고 뭐 쉽게 제거하겠지 뭐 이런 생각하시는데, 여러분들 생각하는 거 100배 이상 어렵습니다. 100배 이상. <laughs> 예, 그만치 힘든 거예요, 이 실리콘 제거가. 예, 뭐 하루 만에 다 뜯어낸다? 예, 물론 제거가 쉬운 아파트도 있죠. 있기야. 어쩌다가 한번, 예, 어쩌다가 한 번씩 한번 보세요. 전구관 확인해 보세요. 예, 우리 둘이 해도, 예, 한 집을 못 할 때가 있어요. 30평짜리. 예, 그게 진짜 100% 하면, 전구관 다 제거하면, 예, 하루에 한 집, 예, 거의 불가능한 곳이 90% 이상입니다. 90% 이상. 자, 시공해 보겠습니다. 네, 4번 창 웃다빠 끝났습니다. 잘 보이시죠? 예. 지금 이제 3시 반 정리하고 줄 올려놓고 키 갖다 주고 하부를 해야 되나? 예, 일단 하부 한 두 개 창은 해놔야 돼요. 내일 비가 몇 시에 오는지 모르겠네요. 진짜 비가 안 와야 이틀에 마칠 수가 있는데 큰일 걱정이네요.
4번 창 하부입니다. 예, 벽은 그라인더로 깨끗하게 깎았고요. 예, 샤시는 대패로 깨끗하게 깎았어요. 예, 실리콘이 붙는 자리는 깨끗해야 됩니다. 자, 잘 보이시죠? 예, 이 전구관을 인증하는 거는 하나도 어렵지 않아요. 이 제거하는 게 어렵지, 이 전구관을 인증하는 거는 어렵지 않아요. 예, 제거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뭘 생각하시든 그 100배로 어렵습니다. 100배. 예, 그 100배가 어려워요. 뭘 생각하시든. 예, 실리콘 제거는. 자, 다 보이시죠? 예, 저는 전구관을 100% 인증하고 있어요. 한 5년 전서부터 그렇게 해왔어요. 그래서 세상이 많이 바뀌었죠. 예, 한 명의 힘이 대단한 겁니다. 자, 요새는 이제 100% 인증한다는 사람들도 많아졌어요. 무조건 다 확인하세요. 시공해 보겠습니다. 4번 창 작업 다 됐습니다. 예, 4번 창을 제일 먼저 했어요. 하부까지. 예, 잘 보이시죠? 예, 실리콘 두껍게 쏜 겁니다. 자, 두께가 느껴지실까요? <clears throat> 예, 실리콘 두껍게 싸야 돼요. 두께가 보이실까요? 예. 자, 그러면 줄 걷고 일단은 늦게까지 해서라도 저기를 끝내야 되는데, 그래야 내일, 내일 또 비가 몇 시에 올지 모르겠어요. 아무튼 예, 빠르게 끝낼 수가 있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예, 애로사항이 엄청 많아요. 자, 그러면 이제 빨리 앞으로 가보겠습니다.